배우 이병헌, 김윤석, 박해일이 영화 남한산성에 출연합니다. 남한산성은 병자호란을 일으킨 청의 공격을 피해 임금과 조정이 남한산성으로 들어가면서 그 안에서 벌어진 이야기를 그린 영화인데요. 이병헌은 임금과 백성을 위해 신념을 굽히지 않는 주화파 이조판서 최명길 역을, 김윤석은 청의 공격에 맞서 싸우려는 척화파 예조판서 김상헌 역을 맡았습니다. 박해일은 첨예하게 맞서는 대신들 사이에서 번민하는 왕 인조 역을 연기하는데요. 이들은 최근 진행된 대본 리딩에서 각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한 모습을 보였다는 후문입니다.